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조국 혁신당의 조국, 어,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장기 플랜은 무엇일까? 그 사람 마음속에 있는 속셈, 어, 정치적 로드맵, 야망, 이런 것들은 무엇일까? 이것을 총체적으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조국 혁신당 어, 이번 총선 당선인 열두 명, 어, 문재인 전 대통령을 예방을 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문재인 전 대통령은 범야권 승리에 큰 기여를 했다, 이렇게 칭찬을 했고, 어, 조국 대표는 어깨가 무겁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오후에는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 묘소에 참배도 했습니다. 어, 방명록에 검찰개혁 의지를 피력하는 그런 글을 남겼습니다. 어, 문재인 전 대통령은 조국 대표를 맞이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권 심판 바람을 일으켰고 범야권 승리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여기에 이제 범야권 승리, 아, 이 말이 아주 의미가 있는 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비단 조국 혁신당 그 자체로서의 어떤 기여도라기보다는 더불어민주당에게 파일을 크게 키워준, 그래서 정권 심판이라는 말을 붐업시킨 그런 공로가 있다, 이렇게 문재인 전 대통령이 평가를 해준 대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조국 혁신당의 집단 지성으로 새로운 정당의 리더십과 문화를 보여줬듯이 한국 정치를 바꾸고 발전시킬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제 여기에 대해서 조국 대표는 어깨가 무겁습니다. 많은 조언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그랬다고 해요. 아마 버스를 타고 간 것 같습니다. 오전 열한 시가 좀 넘어서 현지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오후에는 봉하마을로 이동을 해서 어, 노무현 전 대통령 묘를 참배를 했습니다. 어, 너럭바위에 이 손을 이렇게 얹고 엎드린 자세로 어, 그런 참배하는 모습 사진에 나왔더라고요. 방명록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어, 노무현 대통령님께서 추구하셨던 과제, 혼신의 힘을 다하여 이뤄내겠습니다. 이제 그랬는데 이 추구했던 과제가 뭘까? 노무현 전 대통령 검찰개혁, 그것을 말하는 것이다. 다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어, 권양숙 여사 만났고요. 그 다음에 봉화연수원, 바로 그곳에서 하룻밤 자면서 워크숍을 가졌습니다.
어, 그런데 에, 조국 대표는 연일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포문을 멈추지 않습니다. 어, 김건희 여사를 수사 지휘하는 서울중앙지검장 경질설과 관련해서 대통령을 또 강하게 비판을 했는데요. 국정 운영 능력이 제로에 가까운 윤 대통령의 관심은 이제 온통 자신과 배우자의 신변 안전뿐이다. 어, 이런 말까지 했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번에 그 조국 대표가 어, 평산마을, 봉하마을 두 마을을 찾아간 것은 민주당보다 먼저 갔다 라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어, 이것은 어, 조국이 문재인을 먼저 만나고 조국이 노무현 전 대통령 묘소를 먼저 참배하고 한 것은 어, 자기네가 적통이다. 어, 적통을 강조한 것이다. 그래서 민주당이 매우 불편한 기색을 내보이고 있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아무튼 조국 대표가 민주당보다 먼저 문재인 전 대통령을 찾아간 것, 자신들이 민주당의 적통이라는 것을 제삼, 제사 강조하고 있는 것이어서 민주당 안에서도 지금 술렁대는 얘기가 나온다고 합니다. 어, 뭐 그런 것에 화답이라도 하듯이 어, 문재인 전 대통령은 비 오는 날임에도 불구하고 정장을 입고 그리고 우산을 쓰고 대문 밖까지 이 마중을 나왔습니다. 평소에는 그냥 반바지 차림이기도 하고 또 노타이 차림, 편한 옷차림으로 방문객들을 맞이한 것과 전혀 다른 모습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어, 조국 대표한테 충고를 하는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조급한 모습을 보이지 않았으면 좋겠다. 뭐 이런 말도 했습니다. 어, 조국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에게 만나자 이런 요구를 한 것에 대해서 이준석 대표가 그런 말을 한 겁니다. 주장 자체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지금은 윤 대통령이 협치 이미지를 위해 야당 대표를 만나겠다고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준석 대표는 어, 어떻게 보면은 어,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않는데 김칫국부터 마신다 라는 속담이 생각나듯이 윤 대통령과의 회동 조건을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박정훈 전 해병대 수사단장에 대한 입장 변화가 있어야 된다. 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박정훈 전 해병대 수사단장은 지금 항명죄 그리고 상관 명예훼손 혐의로 기소되어 있는 상태인데 어, 용산 대통령실에서는 아무 말도 없는데 본인이 먼저 시동을 걸면서 어, 나하고 윤 대통령하고 만남이 이루어지려면 어, 박정훈 전 수사단장에 대한 입장 변화가 있어야 된다. 좀 엉뚱한 그런 얘기를 했다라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조국 대표는 오늘 경기도 안산으로 이동을 해서 세월호 십 주기 추도식에 참석할 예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아무튼 지난 일박 이일 어제부터 오늘까지 이제 워크숍에서는 원내 교섭단체 구성하는 전략, 그리고 어, 총선 공약, 그 중에서도 검찰개혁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검찰청을 아예 기소청으로 전환을 해서 수사와 기소를 분리를 하고 검사의 직접 수사 개시권 완전 폐지 뭐 이런 공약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뭐 실현 가능성은 그리 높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어, 김건희 여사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송경호 서울중앙지검장 경질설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린 강경한 어조의 그런 반응을 보이고, 보이기도 했습니다. 지금 조국 대표의 머릿속에는 네, 오로지 교섭단체 구성, 어, 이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조국 혁신당이 열두 석인데요. 여덟 석만 더 얻으면 예, 교섭단체가 가능하게 예, 됩니다. 진보당 세 석, 기본소득당 한 석, 사회민주 한 석, 새로운 미래 한 석, 시민사회 두 석, 어, 이렇게 예, 한두 셋 석을 가진 당을 다 아, 모을 수만 있다면 정확하게 여덟 석이 됩니다. 이제 그렇게 해서 스무 석을 만들어서 공동 교섭단체, 각 당의 색깔은 색깔대로 유지하면서 어, 그러면서 이제 교섭단체로서 어떤 그 혜택을 다 볼 수 있게 만들겠다, 뭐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교섭단체가 되면 혜택이 이만저만 많아지는 게 아닙니다. 일단 국가 보조금이 점프를 하듯이 대폭 늘어나면서 각 상임위원회, 특별위원회에 간사를 둘 수 있고 상임위원장을 배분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어, 지금 조국 혁신당하고 더불어민주당은 아예 그러지 말고 교섭단체의 요건을 지금은 이십 석으로 돼 있는데 이걸 최소 열 석으로 낮추자, 뭐 이런 얘기를 오가고 있는 겁니다. 더불어민주당도 상생국회 측면에서 교섭단체 구성 요건을 완화하겠다 이렇게 밝힌 적은 있는데, 지금은 약간 떨떠름한 그런 표정인 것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자, 조국. 조국의 그 장기 플랜은 무엇일까? 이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섭단체를 꾸린 다음에 아마도 어, 조국 대표는 본인이 살 길은 무엇인가 여기에 집착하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것은 어, 대통령 탄핵 혹은 개헌 둘 중에 하나라고 보여지는데요. 어, 대통령 탄핵은 최종적으로 성사가 되기 위해서는 헌법재판소가 탄핵을 인용해야만 합니다. 어찌어찌해서 탄핵 소추안이 국회를 통과해서 뭐 이백 명의 찬성을 얻어낸다고 하더라도 이게 헌법재판소에서 기각이 되면 조국은 자신의 꿈을 이룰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오히려 가능성 높은 건 개헌이다. 그래서 뭐 제칠 공화국 운운했다시피 대통령 임기를 사 년으로 줄이고 어 대신에 연임을 할 수 있도록 만드는 어 그러한 개헌과 동시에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의 임기 단축을 그 개헌 부칙에 넣어서 어, 윤석열 대통령의 임기를 금년 말 이전에 조기 종식을 시킨다. 뭐 이런 야심찬 지금 계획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 대통령을 이재명으로 옹위하는 뭐 이런 제안을 이재명 측에 내놓을 수 있는 겁니다. 단 전제 조건으로 이재명이 조국을 사면 복권해준다. 그래서 이재명 역시 그 차기 대권의 꿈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해준다. 뭐 이런 플랜을 이재명은 머릿속에 그리고 있다. 네, 이런 겁니다. 어, 우리 속담에 말 타면 경마 잡히고 싶다. 아, 이런 얘기가 있는데, 예, 조국은 원래, 원래는 그 이 출마를 하고 당을 만들고 이랬을 당시에는 이 정도까지 이, 그 결과가 열두 석으로 이어질 거라는 생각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막상 교섭단체의 꿈을 꿀 수 있는 단계까지 넘어오자 이제는 개헌, 개헌을 위한 주도권을 어, 잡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 그 개헌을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의 대통령 임기를 단축, 조기 종식시키고, 그리고 이재명을 대통령 후보로 옹립하는 그런 제안을 함과 동시에 자신에 대한 사면 복권을 전제조건으로 내건 이런 물밑 협상을 할 가능성도 있다. 물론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조국은 치열하게 대법원과 시간 싸움을 할 것이다. 대법원이 조국에 대해서 확정 판결, 징역 이 년 혹은 그 이상의 판결을 내리느냐 아니냐, 이제 이런 싸움을 벌일 것이고, 그 싸움과 더불어 자신의 개헌, 어, 이 주도권, 이것을 어떻게 진행시킬 수 있을 것인가, 이제 이런 피말리는 싸움을 올 가을 겨울쯤에 조국은 펼칠 것으로 어, 보인다. 이렇게 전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아무튼 이런 상황 속에서 어, 민주당은 특히 이재명은 매우 속내가 복잡하고 떨떠름하다. 처음에는 조국하고 어, 협조를 할 수 있고 협치를 할 수 있는 것처럼 얘기를 했지만 어, 그러기에는 조국의 존재감이 너무 커져버렸고 어, 조국이 이 가지고 있는 전국적인 그런 무게감이 너무나 부각이 됐다. 그래서 이제는 조국이 내미는 손을 어, 잡을 수가 없는 상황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